추미애 당대표 속개선언으로 더불어민주당 제10차 최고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10차 최고회의를 개최합니다.
추미애 당대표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는 이 각박한 우리 세상에 아름다운 벨을 울리고 떠난 고 안치범님의 장례식이 엄수된 날입니다. 또한 이 땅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또 소외된 약자를 위해서 일생을 바치신 조비오 신부님의 선종이 있어서 그 장례식에도 다녀왔습니다. 이 두 분의 삶의 아름다운 삶의 숭고한 뜻을 나날이 새겨가는 그런 정치 우리가 해나가야 될 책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분의 평안을 빕니다. 가족분들께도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국정이 날이 갈수록 난국입니다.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를 풀 수 없는 것은 바로 대통령의 인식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재단법인 미르, K스포츠 재단, 박근혜 정권 실세 개입 의혹 등 고구마 줄기처럼 의혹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의혹을 의혹으로 덮고 부패를 부패로 가리고 있습니다. 인사검증을 담당하고 스크린하는 시스템도 고장나 있습니다. 고장난 시스템이 어떻게 제대로 된 인사검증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와중에 대통령은 어제 청와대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야당을 공격하고 나섰습니다. 북한 핵실험을 햇볕 정책과 대북 대화에 있다고 비판하면서 현재 안보 위기의 책임을 야당에 떠넘기고 있습니다. 참으로 적반하장입니다. 5번의 북한 핵실험 중 핵 능력이 고도화된 4번의 핵실험은 이명박 정부와 지금 박근혜 정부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핵은 동결이 우선인 것입니다. 멈추게 하는 일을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북한이 핵을 절대 포기할 리가 없다. 대화는 절대 불가하다라는 것이 다가 아니라 위협에 놓인 국민의 생명을 생각한다면 대화해서 동결 먼저 하자 하는 것이 해야 될 일입니다. 핵은 생명을 위협하는 일입니다. 사드는 정치와 외교와 경제를 위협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사드가 핵을 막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위협일 뿐입니다.
사드로 핵실험이 야기됐다 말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야당이 사드가 핵실험을 야기한다고 하는 것처럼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대통령이 흥분하셔서 말씀을 지어내는 것은 참으로 유감입니다. 우리 당은 다시 한번 일관되게 북한 당국의 핵과 미사일에 대해 엄중 경고하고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안보에 어떻게 여야가 따로 놀 수가 있겠습니까? 정부가 진정으로 초당적 협력과 튼튼한 안보를 바란다면 현재의 안보 위기를 야당으로 떠넘기려고 할 것이 아니라 대통령이 분열을 먼저 선동하시는 분이 되어서 될 것이 아니라 대통령이 오히려 전면에 나서서 국민을 하나로 모아서 한진 해운 사태나 지진, 가계부채, 북한 핵실험 이런 국민 안전과 안보, 민생 위기를 이겨내는 지휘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당이 문란한 국정과 부정부패를 바로잡아 국정의 좌표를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민생 책임자가 돼서 지금의 위기를 돌파하겠습니다. 금융노조 총파업에 대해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오늘부터 파업에 돌입한다고 합니다. 정부는 성과연봉제와 저성과자 해고 지침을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노사정은 임금체계 개편을 노사 자율로 추진하고 평가체계를 먼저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파기한 것은 바로 정부입니다. 그로 인한 갈등이 결과적으로 파업이라는 극한 상황까지 만든 것입니다. 박근혜 정부 출범 후 금융권 낙하산 인사만 200명이 넘습니다. 전문성 없는 낙하산 인사들을 계속 투하하면서 직원들에게 성과를 매기겠다니 누가 이것을 개혁이라고 믿겠습니까? 낙하산 인사와 성과 강요는 금융상품 불안전 판매로 이어졌고 금융산업과 금융소비자에게는 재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전경련이 요구하는 저성과자 해고, 성과연봉제는 근로자에게는 고용 불안의 우려만 키울 뿐입니다. 정부도 노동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대화에 적극 나서십시오. 지금 당장이라도 노사와 여야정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대화하는 논의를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우상호 원내대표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김재수 국무위원 해임 건의안이 상정됩니다. 이분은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국민들의 분노를 자아낼 만한 그러한 행적들이 밝혀졌습니다. 93평 아파트를 시세보다 반값 이하에 1억 9천에 입주해서 그것도 7년간 한 푼의 인상도 없이 혜택을 누려오신 분입니다.
또 본인의 주택을 구입할 때 시중금리보다 싼 저리로 대출을 받고 또 업무와 관련이 있는 회사를 전세자로 이주시키고 이런 각각의 편법을 동원해서 큰 차익을 실현한 그러한 분들입니다. 이러한 분이 장관이 된다면 정말로 많은 국민들이 절망하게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이분이 청문회 과정에서 드러난 많은 질타를 겸허하게 받아들이지 않고 자기가 흙수저여서 이런 질타를 당한 것이다. 반드시 보복하겠다 하는 식의 글을 써서 또 한 번 국민들을 흥분시켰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93평에 사는 흙수저가 어디 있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참으로 이런 분들이 장관을 하도록 그렇게 부실하게 인사검증하는 민정수석실에 대해서도 국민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 해임 건의안은 바로 이런 국민들의 다수 서민들의 분노를 받아서 야당이 정부 여당 청와대에 보내는 또 하나의 국민적 경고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해임 건의안 처리에 국민의당 의원들도 다수 참여해 주시기로 하셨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좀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해임 건의안이 가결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 이런 말씀을 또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에 대한 의혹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도대체 최순실 씨가 어디까지 개입한 것이고 기업들은 도대체 이 비선 실세가 왜 그렇게 두려워서 거액의 돈을 출연금을 낼 수밖에 없었는지, 누가 그 과정에서 작동한 것인지, 이 재단은 무슨 목적으로 만든 것인지 여러 가지가 석연치가 않은데 비방전을 하지 말라는 말 말고는 우리가 들은 바가 없습니다. 구체적인 사실로 이 의혹을 해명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희는 이 의혹이 너무 많고 크다. 또 해명할 의지가 청와대와 관련 부처 그리고 관계기관에게 없다고 판단하고 당내에 TF팀을 구성해서 본격적으로 이 문제를 다뤄나갈 예정입니다. 청와대와 또 관련된 부처들에게 경고합니다. 민정수석이야 바로 옆에 있는 측근이니까 해고하지 않고, 해고가 아니고 뭐죠? 파면하지 않고 그저 곁에 두면 될지 모르지만 이 재단 의혹은 그런 방식으로 찍어 누른다고 그래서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경고하고자 합니다. 지금 성과연봉제에 관련된 파업에 대해서 대표들께서 말씀하셨습니다만 제가 원내대표 되자마자 제일 먼저 이 문제에 대해서 경고하고 관련된 노조 관계자들을 면담하고 또 진상조사단을 보내서 현장을 파악한 바 있습니다.
이 성과연봉제 도입이야말로 가장 성과가 없는 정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공공부문의 성과라는 것이 민간부문의 영업직도 아니고 어떻게 성과를 측정할 수 있겠습니까? 인사 파트의 직원과 관리 파트의 직원들은 도대체 무엇으로 성과를 판단한단 말입니까? 그것은 오로지 직장 상사에게 잘 보이는 수밖에 없는데, 노조 활동을 한 분들은 당연히 찍혀서 저성과자로 낙인 찍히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객관적 기준 없는 형태의 성과연봉제를 이런 식으로 도입한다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심지어 공공병원에도 성과연봉제를 도입한 결과 이 영리 목적의 병원처럼 찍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진단기구를 말하자면 찍고 또 복용하지 않아도 될 약들을 복용시키고 결국 소비자의 피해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건강관리보험공단이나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미납자들을 체결하다 보니 미납자 중에 일부가 미납자의 재산을 압류해서 미납자의 중에 일부가 자살하게 되고 그 자살한 일반인들 때문에 괴로워서 직원들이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런 제도를 왜 이렇게 강요해서 도입하는 것입니까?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부가 시행 시기를 유보하고 또 노조도 파업을 유보해서 이 문제를 국회로 끌고 와서 국회에서 사회적 논의기구를 만들어서 해결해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에 KTX 민영화 때문에 총파업이 벌어졌을 때 이런 방식으로 해결한 적이 있습니다. 극과 극으로 대결하는 것보단 정부도 이 정책의 시행 시기를 미루고 또 노조도 파업을 유보해서 논의를 통해서 해결하는 그런 성숙한 문화를 가져보자, 이렇게 제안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김영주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의 오랜 비선 실세로 알려져 있는 최순실 씨와 청와대 수석까지 개입된 정황이 드러나 있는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의 설립과정 모금에 대해 국민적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오늘 한 언론에서 명명한 대로 이미 최순실 게이트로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미르재단, K스포츠재단이 만들어진 과정을 보면서 70년대 구국봉사단이 떠올랐습니다. 1975년 최태민이 만든 구국봉사단은 당시의 대통령 딸인 박근혜를 총재로 앉히고 온갖 전횡을 저질렀습니다. 당시 중앙정보부가 작성한 것으로 알려진 기록을 보면 최태민은 대기업 총수와 고위 임원들 60여 명을 불러다가 거액을 구국봉사단에 각출하게 하고 온갖 행정기관의 지원 속에 세력을 확장해 온갖 부정부패를 일삼았습니다.
중앙정보부가 이를 박정희 대통령에게 보고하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최태민을 침독했지만 당시 박근혜 대통령, 현재 대통령이 모든 의혹이 음해라며 반발했다고 합니다. 나중에 수사 결과 최태민 씨는 당시 돈으로 2억 원을 거액을 횡령한 수수 혐의로 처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70년대 구국봉사단과 같은 게이트가 21세기에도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최태민 씨의 딸인 최순실 씨가 등장했습니다. 최순실 씨는 재단 이사장을 추천하는 등 이 설립 과정에 개입했습니다. 미르재단과 K스포츠 재단에는 대기업들이 수백억 원의 돈을 각출한 게 언론에 나와 있습니다. 정부 부처들이 일사천리로 재단을 승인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정부가 개입하지 않고 일어날 수 있는 일이라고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대통령께서 생각해 봐야 될 거랍니다. 특별감찰관이 이 과정에 개입한 것으로 의심되는 청와대 수석을 내사했지만 제대로 조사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의혹에 대해 박 대통령은 사실을 규명하기는커녕 비상시국에 난무하는 폭로 속 발언이 사회를 흔들고 있다. 이렇게 근거 없는 은혜라고 하고 있습니다. 70년대의 구국봉사단과 이번 사건의 전개에 박근혜 대통령의 반응이 너무나 똑같습니다. 최순실 씨는 대를 이어 부녀가 박근혜 대통령을 위한 재단 만들기에 나선 것 아닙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70년대 구국봉사단 사건 때의 오욕을 되풀이하실 겁니까? 박근혜 대통령께서 최태민 최순실과의 악연을 끊어야 하고 이에 대해 정확한 진상조사를 해서 비선실세를 정리하기 바랍니다. 청와대 문고리 권력과 우병우 수석도 정리해야 이번에 국민들께서 그 대통령을 볼 수 있는 마지막에 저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 게이트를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전해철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박근혜 정부의 권력형 비리 의혹이 또다시 불거졌습니다. 우병우 민정수석 비리 의혹, 그리고 성완종 리스트 사건, 최경환 의원 인턴 취업 문제 등에 의해서 안종범 정책조정수석도 비리 의혹이 휩싸였는데, 이는 개인적인 일탈이 아니라 박근혜 정부에서 권력형 비리가 구조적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허가 과정에서 정부 특혜, 또 모금 과정에서 청와대 경제수석 개입설, 정경유착, 비선 축구 연루, 측근이 연루된 거, 이런 모든 것은 권력형 비리로 반복되어 오던 패턴이 총체적으로 담겨 있다고 판단됩니다. 상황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를 바로 잡아야 하는 이석순 감찰관을 오히려 국기문란이라고 규정하고 무력화시키는 것은 정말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우병우 안종범 수석에 대해서 특별감찰관이 조사감찰을 계속했다면 진실을 밝혀낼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권력형 비리를 밝혀내기는커녕 이런 문제를 밝히기 위해 어렵게 제도화했던 특별감찰관을 권력으로 무력화시킨 것이 더욱 문제라고 생각됩니다. 나아가서 박근혜 정부에서는 권력을 남용한 진실은폐 시도 역시 지속적으로 반복되었습니다. 이번에도 미르재단 의혹에 대해서 확인 안 된 폭로다라고 성격을 규정했는데 이것은 지난 정윤회 국정농단 의혹 문건이 공개됐을 때 찌라시로 규정해서 수사 가이드라인을 설치하고 무리한 기소, 무죄 판결을 철회했던 그런 사안을 떠오르게 됩니다. 심지어는 법과 원칙을 강조했던 총리조차도 아무런 해명과 설명을 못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청와대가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의혹이 확산되고 사실이 밝혀지기 전에 조사, 감찰, 나아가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청와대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심기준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지난 최고위원회에서 저희가 <clears throat> 평창 동계올림픽 지원 특별위원회를 구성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동계올림픽 정확히 이제 500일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이 평창 동계올림픽을 개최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동하계올림픽하고 그리고 월드컵 그리고 세계 육상선수권대회 그래가지고 전체 메이저급 스포츠 대회를 저희가 모두 개최를 하는 스포츠의 그랜드슬램을 이루게 됩니다. 이것은 세계에서 이제 6번째입니다. 근데 잘 아시다시피 지금 평창 동계올림픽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흑자를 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것이 적자를 어떻게 줄이느냐 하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습니다. 적자를 줄이는 가장 큰 요인은 어쨌든 경기장의 사후 활용 그리고 모든 인프라의 사후 활용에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철저한 그러한 준비가 필요하고 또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문화와 환경을 어떻게 제대로 지켜나가면서 올림픽을 치러낼 것이냐 하는 데 맞추어서 평창 동계올림픽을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우리가 평창 그리고 강원도 이 지역은 잘 아시다시피 우리가 고냉지 채소 등 이런 농산물들을 많이 또 생산도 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농산물 유통구조가 얼마나 많이 잘못되어 있냐, 현지에서 지금 이번 추석을 전후해서 우리가 배추값이 10,000원이 넘어가지고 그 금배추가 됐습니다. 그런데 산지에서는 이것이 1,000원도 안 되는 가격에 이렇게 출하가 돼가지고 이것이 무려 10배 이상 이 유통 과정에서 가격이 폭등해서 산지의 농민들은 물론이고 우리가 소비하는 우리가 국민들까지도 이렇게 그 고통을 받는 상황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그 농산물 유통구조 개선 방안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 지원 특위에서 철저하게 그 준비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최인호 최고위원 발언 있겠습니다.
네, 어제 당 원전 안전특위가 3시간 넘게 8개 부처 기관을 대상으로 지진과 원전 관련 기관 보고를 통해 확인된 중요한 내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우선 원자력 안전 규제 전문 기관이자 원전 건설 승인과 폐쇄에 큰 영향을 끼치는 기관인 원자력 안전기술원 킨스라고 합니다. 김무환 원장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고리 월성 원전 단지 부근의 단층들이 활동 단층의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지질조사 결과가 확인되면 그 결과에 따르겠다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이 말씀은 원자력 관련 주요 기관장 중에서 처음으로 활동 단층일 가능성을 인정한 점입니다. 또한 향후 활성 단층이나 인근의 향후 신규 원전 건설이 중지되거나 또는 승인이 되지 말아야 될 근거가 되는 중요한 언급으로 저희들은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고리 5, 6호기들을 포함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대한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원안위의 신고리 5, 6호기 승인의 근거가 된 한수원의 보고서에서 중대한 문제점이 발견됐습니다. 원안위는 부지 40km 이내에 활동 단층이 없다는 한수원의 보고서를 근거로 해서 불과 3개월 전인 지난 6월 말에 신고리 5, 6호기의 건설을 승인했습니다. 그런데 이 한수원의 보고서는 한국전력기술에 하청을 주고 또 한국전력기술은 한국지질학회에 재하청으로 용역을 의뢰한 보고서입니다. 원안위가 발주자인 한수원의 요구에 맞춘 엉터리 부실 보고서를 근거로 해서 승인했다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중대한 문제입니다. 결국 원안위가 한수원의 자료를 근거로 해서 승인을 해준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렇다면 원안위는 한수원의 대변자인가 꼭두각시인가 하는 조롱을 마땅히 들어야 될 사항임을 확인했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활성단층으로 확인된 각종 정부 보고서를 원전 안전기관 어디에도 참고하지 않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2012년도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연구 용역 결과, 2015년도에 한국해양과학기술연구원의 연구 결과에서 양산단층, 울산단층, 일광단층이 활성단층으로 판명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기상청, 국민안전처, 산자부, 원안위, 한수원, 킨스 등 원전 안전 관련 기관 어디에도 참고하지 않는 것을 어제 확인을 했습니다. 이것은 정부의 지진 대비 원전 안전 협력 시스템이 전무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활성단층이 확인된 사실을 산자부, 원안위, 한수원, 킨스 등 원전 관련 기관들이 의도적으로 무시, 은폐, 압력 행사를 했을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원전안전특위와 당은 이번 국감에서 이 문제를 집중 조사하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필요하면 국정조사 추진도 적극 건의할 그런 생각입니다. 앞으로 당 원전안전특위는 어제 처음으로 원전안전 관련 기관들이 최초로 모여서 보고하고 또 대책을 논의하는 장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원전 안전과 관련된 만반의 점검과 또 대책들을 세워나갈 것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